더 K9 3.3 터보 이제 막 가스 개조 완성했어요. 시동 걸고 예열하고 준비 작업하고 가스 넣고 이제 검사하러 갈 예정이에요. 자, 이제 들어가서 아하, <laughs> 본네트 뚜껑부터 닫고 갑시다. 뚜껑도 안 닫고 그냥 갈락합니다. 더 K9 주행거리는 19만 1119km입니다. 옆에 노트북 걸어서 세팅하면서 갈 겁니다. 출발. LPG 충전소로 갑니다. LPG 충전해 가지고 시운전 해보고 검사하면 되겠죠. 자동차 관리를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19만 킬로인데 아직 차가 너무 좋습니다. LPG를 충전해서 첫 시운전을 해봐야 되겠죠. LPG로.
어서 있어.
2만냥 되겠습니다. LPG 충전 중이에요. LPG 충전 속도는 17lpm입니다. 2만원 충전 완료되었습니다. 우리 대배우 빼라 빨리. <laughs> 자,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까?
안녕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가스를 넣었으니까 시동 걸고 이제 LPG로 변환을 한번 해볼까요? 한번 보자. 요 앞에 땡기 갖고 컴퓨터를 보면 요 빨간 점이 휘발유예요. 가스로 전환을 하면 초록색 불로 바뀝니다. 가스 압력 정상적으로 들어오고, 와, 초록불로 바뀌었죠? 이제 가스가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 시동 걸어 가지고 바로 가스로 넘겼어요. 자, 출발해 볼까요? 이제 안전벨트 하고 검사장으로 출발합니다. 저희 공장하고 검사장 거리가 5분밖에 안 걸립니다. 가스 개조해 먹기 상당히 좋은 위치죠. 제가 이 동네에서 한 30년 장사했습니다. <laughs> 여기서 좌회전만 하면 바로 검사장입니다. 신호 기다리면서 노트북에 가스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초록점 가스로 구동되고 있고, 공연비예요. 아, 공연비가 예술이죠. 거의 토탈 값이 0에 가깝죠. 이러면 진짜 예술입니다. 인젝터 분사 시간도 6개가 고루고루 잘 나오고 있습니다. 좌회전 신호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검사장으로 갑시다. 아, 3.3 터보 출력 좋습니다.
3.3 터보는 제가 이래 해보니까 EQ 3.3 터보보다는 K9 3.3 터보가 훨씬 안정적이고 좋아요. 교통안전공단 검사장 왔습니다. 서류 접수시키고 검사하면 K9 LPG 개조 과정은 끝납니다. 저기에 보이는 사무실에 가서 검사 접수합니다. 서류 접수했어요. 서류 접수했으니까 검사로 갑시다. 시동을 걸고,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아따, 그 뛰기 시끄럽네. 자, 검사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오전에 검사장이 굉장히 한가합니다. 이러면 완전 꿀이죠. 어우, 차가 어느 쪽이야. 굉장히 많네. 라인 앞쪽에는 없는데 안쪽에 많습니다. 꽉 차가 있네. 더 K9 3.3 터보 관능 검사하고 검사 대기 중입니다. 배기가스 검사만 하면 출고됩니다. 앞쪽에 디젤차가 검사하고 있어서 시간이 약간 좀 더 걸릴 것 같습니다. K9 3.3 터보 LPG 구조 변경 검사까지 다 마쳤어요. 이래 보시면, 여기 보시면 블루나인 오토가스에서 했다고 이렇게 오늘 날짜로 찍혀 있습니다. LPG 검사도 다 했으니까 잠깐 차 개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시운전 한 번 더 하고 이제 공장으로 가면은 끝납니다. 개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본네트 열고 뭐 주입구하고 뒤에 가스통이 달려 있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본네트 열어서 개조된 모습을 한번 봅시다. 자, LPG 개조된 엔진룸이에요. 요게 또 시끄러우니까 시동을 끄고 봅시다. 자, 시동을 이제 껐어요. 요 빨간 거 있죠? 요 빨간 거 LPG 기약이에요. LPG 기약이고 연료 차단 밸브, 그리고 뒤쪽에 가스 필터 하나 있고 앞쪽에도 가스 필터 하나 있습니다. 가스 인젝터는 이 부분이 1번 인젝터 달려 있고 2, 4, 6번 인젝터 옆에 달려 있고 3번, 5번 인젝터는 이 안에 달려 있어요. 잘 안 보여요. LPG 연료를 컨트롤하는 컨트롤러, 블루나인 LPG 컨트롤러 이쪽 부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없습니다. 전기 배선은 깔끔하게 딱 정리가 되어 있고 구질구질하진 않습니다. 여기에 엔진 디자인 커버만 덮으면 더 깨끗해지겠죠. 예전에는 가스 인젝터를 여기다 이렇게 일렬로 해가지고 6개를 달았는데 인젝터 호수가 너무 길어지니까 자동차 성능에 상당히 문제가 생겨서 인젝터는 거의 바로 지금은 밑으로 심어 버립니다. 성능이 월등하게 올라옵니다. 가스 주입구 한번 보러 갑시다. K9 LPG 충전구입니다. 이거는 주유구가 넓어서 뭐 LPG 충전구 설치하기 엄청 좋습니다. K9 트렁크입니다.
밑에 보시면 LPG 탱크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76리터 LPG 도넛 탱크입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 뚜껑을 열어 볼까요? 멀티밸브에 충전 배관, 엔진으로 가는 배관, 가스 게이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LPG 탱크 설치해도 트렁크 공간은 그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트렁크 닫읍시다. K9 3.3 터보 LPG 개조 구조 변경 검사도 이제 다 했고, 차도 개조된 거 잠깐 소개시켜 드렸고, 지금 나가면서 시운전 야무지게 한번 땡기고 그래 들어갈랍니다. 가자. 시동 걸고 Let's go. 가자. 시운전 야무지게 한번 땡기자. 하하하. 아, 요것도 세게 밟으니까 터보에서 휘바람 소리가 픽픽 납니다. 블루나인 오토가스로 무사히 귀환했습니다. K9 3.3 터보 LPG 개조 최종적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아까 검사장에서 디자인 커버를 안 가지고 가서 공장에 들어와서 디자인 커버 싹 덮었어요. 확실히 많이 깔끔하죠. 역시 옷을 잘 입어야 돼요. <laughs> 3.3 터보 블루나인 오토가스 LPG 개조입니다. 멋집니다. 오늘은 K9 3.3 터보 LPG 개조해서 검사하는 과정, 약간의 시운전 과정 한번 찍어 봤습니다. 요즘에 또 트렌드가 세로 영상이니까 세로 영상으로 한번 찍어 봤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3.3 터보 LPG 개조는 제가 쭉 해본 결과 EQ 3.3 터보보다는 K9 3.3 터보가 훨씬 좋아요. 특히 <laughs> 발음도 잘 안된다. 특히 RPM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K9 3.3 터보가. 3.3 터보 개조를 고민이라면 K9 3.3 터보를 권해드립니다. 요 K9 3.3 터보 LPG 개조 비용은 420만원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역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이소. 고맙습니다.